요즘 그렇게 재밌다고 소문이 난 인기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가 아주 곤란한 상황에 놓여버렸습니다. 시청률 30%대를 기록하며 고공행진을 하던 중이라 더욱 안타까운 상황이 아닌가 싶은데요. 해당 문제가 생긴 이유는 이제는 정말 지겨워 죽을 것 같은 그놈의 그러나 때문인데요. 촬영장에 확진자가 발생해 촬영이 즉각 중단되었다고 밝힌 제작진입니다. 확진자 발생 확인 후 모든 촬영 일정을 중단시키고 출연 중인 배우 포함 스태프분들 모두 검사를 받고 있다고 하네요. 아마 지금쯤 결과를 기다리고 있거나 결과를 받고 나서 다시 스케줄 조율을 하고 있을 것으로 보이는데 좋은 흐름을 타고 있던 터라 매우 혼란스러운 상황이지만 집단 감염으로 번지지 않도록 대처하는 중으로 전해졌다 합니다. 너무 안타까운 상황이지만 한 명의 애청자로서 현재 상황을 잘 이겨내시길 응원하겠습니다. 신사와 아가씨 제작진 측에서 전달한 자세한 입장 전문이 궁금하신 분들은 해당 영상 뒷부분에 추가해뒀으니 구체적인 내용도 확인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현재 신사와 아가씨는 주인공 이영국의 사고로 기억을 잃게 될 상황에 놓였고 여주인공 박단단과의 관계, 사랑하는 아이들과의 관계, 기회를 노리고 있는 조사라와의 관계 등 드라마 전개에 큰 변화가 생길 거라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며 길고 길었던 8주를 기다려 박단단과의 만남이 이루어졌기 때문에 사고로 인해 어떤 상황이 생길까 모두의 기대를 모으고 있는 상황인데요. 여러분들도 재밌게 시청하고 계신가요? 저도 소문을 듣고 뒤늦게 긴 분량을 몰아서 시청했는데 호흡도 빠르고 왠지 모르게 순한 버전의 펜트하우스 느낌이 나기도 해서 계속해서 시청해볼 생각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도 알고 계시다시피 이래저래 의견을 나누기 좋은 다양한 상황의 전개를 이어가고 있는 드라마라 앞으로는 신사와 아가씨 리뷰로도 자주 만나뵙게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신사와 아가씨에 관한 리뷰만 따로 모아놓은 채널 차피디 채널도 자주 들러주시고 구독해주시면 재밌는 의견 많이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정말 중요한 정보! 말씀드린 신사와 아가씨 전용으로 만든 차피디 채널은 차국장 채널에 업로드되기 전 미리 제작된 신사와 아가씨 리뷰를 만나보실 수 있다는 큰 장점도 있습니다. 추후 한 가지 드라마가 아닌 여러 드라마로 여러분들과 소통하기 위해 추가한 채널이니까요. 다시 한번 차피디 채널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즘 K드라마가 흥하면서 정말 많은 드라마들이 쏟아져 나오는데 정작 살아남은 드라마는 몇 개 없는 것 같은 느낌이 들기도 하네요. 현재 저는 지리산과 신사와 아가씨를 시청 중인데요. 두 드라마 모두 끝까지 좋은 성과를 내어 명작으로 남을 수 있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럼 저는 신사와 아가씨 측 입장 전문을 전달드리며 다음 신사와 아가씨 리뷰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측 입장 전문. KBS ETV 주말 드라마 신사와 아가씨 촬영에 지원 나왔던 스태프 중 2명이 11월 16일 그 녀석 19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제작진은 즉시 촬영을 중단하고 전체 스태프 및 배우들은 검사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지금껏 정기적으로 PCR 검사와 방역, 발열 체크를 하면서 촬영을 진행해왔습니다. 향후에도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꾸준히 상황을 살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KBS는 출연진 및 제작진의 안전 확보와 그 녀석 19 확산 방지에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심려를 끼쳐 죄송합니다.